안녕하세요. 방쌤TV 의사 방민철입니다. 요즘 제가 많이 뵙고 있는 분들이죠. 코너, 승찬, 모찌님이시고요. 오늘 모시고 다이어트 어떻게 해왔는지 점검하고 앞으로 어떻게 또 마무리할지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.
시험 잘 봐서 칭찬 기다리는 자신의 마음 같아요.
<laughs> 네, 지금 보고 있는데
전 살짝 긴장돼요. 이건 잘 본 사람 마인드고 못 본 사람은 살짝 긴장되는 느낌이에요.
오늘 실제로 제가 많은 분들 다이어트약 처방해 보면 이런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거든요. 잘 따라오시는 분도 계시고 먹다가 말아버리시는 분도 계시고, 이런 약들은 되게 안전하게 처방해야 되고 복용법을 잘 지켜야 되고 이런 거기 때문에.
잘 안 지켰어요.
안 지켰어요?
네.
아, 그래요?
저 한 1주치가 남아있거든요.
아, 남아있어요?
제가 그 늦잠 자는 날에 점심 저녁 먹고 푹 자고 이런 날이 많아가지고.
그럼 아침을 안 먹고 점심 저녁 먹고.
그쵸. 오후 2시에 일어났는데 아침 약부터 챙겨 먹기 부담스럽더라고요.
이런 경우에는 이제 아침 약이 쭉 남아 있을 거예요. 그죠?
그쵸.
제가 다 알죠. 이러면은 제가 만든 약의 의미가 없어요. 약은 어쨌든 간에 짧게 먹고 제대로 먹고 빨리 끊는 거, 이게 중요하거든요.
어,
그러면은 늦잠을 자더라도 아침에 먹고 다시 자는 게 더 좋은가요?
<clears throat> 네, 맞아요. 네.
오, 전 그렇게 했습니다.
오, 진짜로요?
아우, 잘했어요. 네.
오, 완전 우등생이네?
네.
네, 우리 모찌님 같은 경우는 정말 잘 하신 거고, 정말 아침에 먹고 다시 자는 일이 있더라도 세 번 다 용법 지켜가지고 먹는 게 좋죠. 지금 며칠 동안 아침 못 먹었던 거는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지금 두 달째 먹고 있잖아요, 그죠?
네.
지금 인바디를 보면 음주를 하시나요?
<laughs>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열심히 하고 있다고요? 이러면 안 되는데, 이러면은 지금 체중 빠진 게 나중에 약 끊고 나서 술 먹으면 다시 찔 거예요.
아,
핵심을 좀 말씀드리면, 우리가 지금 두 달 동안 해왔던 것은 정확히 얘기하면 비만의 증상만 없앤 거예요. 비만의 증상이 뭐냐? 체중 증가된 거, 그 다음에 중성지방 올라가 있는 거, 콜레스테롤 수치 올라가 있는 거, 혈압이 올라가 있는 거, 이런 수치는 다 좋아졌을 거예요. 근데 비만의 우리가 원인을 지금 해결한 게 아니거든요. 비만의 증상인 체중 숫자만 줄인 거예요. 어떻게 보면. 원래대로 살면 안 돼요. <laughs> 그래서 음주 습관, 수면 습관, 운동하는 습관 이런 것들을 좀 잘 교정해가지고 이거를 유지하거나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만들어야겠죠. 지금 14kg가 빠졌어요.
아, 14kg.
네. 여러분 14kg면 다른 분들 비하면 많이 빠진 거예요, 사실은.
승찬이는 아무것도 안 먹어요.
아, 진짜?
<laughs> 게을러서,
술만 마시고.
아, 술만.
예, 게을러서, 예, 밥 먹는 것도 귀찮더라고요.
네.
그래요. 이게 약으로 이제 식욕을 억제하니까 술을 억제하는 건 아니거든요, 사실.
네, 예, 맞아요. 그거는 못 참겠더라고요.
그러니까 술을 같이 먹었어요?
같이 먹은 건 아니고?
아니요, 저는 술 아예 안 먹어요.
아니, 아니.
아니 왜 이렇게 저를 배신해요 다들? 형은 종종 같이 먹었어요 그래도.
승찬이는 워낙 친구가 많아서 또 맥주를 많이 마시더라고.
아, 같이 먹는, 아, 그래요.
소주도 아니고.
근데 종종 형은 같이 먹었어요.
안주는?
안주는 거의 안 먹어요.
그게 더 안 좋아요. 네. <laughs> 이게 영양소가 별로 없거든요. 그러니까 술만 왕창 먹으면 우리 몸에서는 영양분이 별로 없는 게 들어오니까 이거라도 흡수하려고 다 저장을 해요. 네.
오.
그러니까 술만 먹는 게 더 안 좋아요. 네.
와, 이거 엄청 꿀팁이다.
네. 그래서 간에 지방이 끼고.
그러니까 내장 지방이 나보다 높네.
이것 때문이었네. 이거 너무 충격적인데?
그래서 이렇게 좀 날씬해 보이지만 이렇게 만져보면 안에 내장 지방이 좀 있을 수 있죠.
좀이 아니에요, 저는.
<laughs> 그래서 적당한 안주와 적당한 술이 좋아요. 의대 교과서에 있는 글귀가 하나 생각나는데, 소주 있죠, 소주. 소주를 권장하는 양이 일주일에 얼마나 될까요?
두 잔.
두 병은 되겠죠, 그래도 한국 사람인데.
2병? <laughs> 일주일에.
그러니까요. 한국 사람인데?
한 잔 아니에요? 한 잔?
오, 정답이에요.
에?
어,
일주일에 소주 한 잔이 권장하는 양이에요.
완성해.
네, 그러니까 그거를 기준으로 삼고 한번 잘 음주 습관을 한번 고쳐보세요.
아, 하지 말라는 거야.
네.
저는 평생지 다 먹었어요. 그러면 제 인생에 있는데 앞으로 살랄 것까지 다 먹었는데 지금.
네. 네. 그리고 승찬님 지금 보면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근육이 좀 빠졌어요.
그니까요.
근육이 3.8kg가 빠졌으면 근손실이 평균 정도입니다, 사실. 근데 이제 이거를 잘 회복시키는 게 중요하고 지금부터 운동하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
운동할 생각이 없어요, 근데.
그래요?
에이, 할 거예요 이제. 선생님 저의 새로운 아버지 같은 느낌인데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?
그래서 승찬님은 더 뺄 필요는 없습니다. 더 뺄 필요는 없고 체지방률이 아직은 좀 높긴 해요. 여기 보면은 복부의 표준 이상 돼 있죠.
이거 맥주뱅 것 같아.
<laughs> 음주하는 거, 고기 위주의 식사 이런 것들을 좀 줄이면 좋겠죠. 알겠죠? 그래서 네.
내 인생이 무너진 느낌이야. 67점이네 성적표.
<laughs>
그 오늘 약간 우수생, 평균,
분발하세요.
<laughs>
그리고 이제 말 안 듣는 문제야.
네.
약간 이런 느낌.
<laughs> 그때 우리 시술 받았는데 그때 받고 좀 어떠셨어요?
네. 저는 좀 하얘졌나?
아, 하얘졌나? 하얘졌나?
<laughs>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, 제가. 네. 아니, 저 근데 그 전보다 뭔가 좀 괜찮아진 느낌이에요.
그래서 그때 아마 우리 스킨 보톡스 여기 좀 났을 거고, 그죠?
네. 저랑 울세라.
울세라, 네, 울세라 했는데 어쨌든 피부 톤을 좀 밝아지게 하는 걸 좀 더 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.
네. 좋습니다.
여기서 끌어낼 수 있는 최대치, 그걸 해드리는 거죠. 그래서 레이저 같은 거, 미백 토닝 이런 것들 하고 미백 관리, 비타민 관리 이런 것들도 좀 하면 좋고, 그리고 톤 밝아지게 하는 것들 중에서 LDM 초음파 관리. 근데 그런 거 하려면 꾸준히 와야 돼서 좀 성실하게 와야 됩니다.
그럼요. 저 성실하죠.
그래서 좀 더 미남 되면 좋을 것 같아요.
결혼하면 꼭 네, 초대해드리겠습니다.
결혼. 알겠어요. <laughs> 그 전에 여자친구부터 먼저 만들어야겠죠?
다섯 분. <laughs> 그렇죠.
네, 술 좀 줄이고. 오늘 자꾸 술 얘기하는데 정말 걱정돼서.
한번 오시면 제가 또 사진 찍어가지고 비교하고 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고, 보면 점도 좀 빼고 <laughs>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요거요? 이거 타투예요, 타투.
아, 만든 거요? 만든 거구나.
<laughs> 네,
아, 맞아, 맞네. 맞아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꼭 말씀해 주시면 제가 빼고 하겠죠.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뭐 피부과 시술에 대해서 궁금한 거?
저는 일단 울세라 거의 1200% 만족.
아, 그래요?
네. 전 매년 하려고요.
울세라.
네.
제가 또 요즘 되게 많이 하거든요. 저도 이제 갈수록 하면서 노하우가 또 생기잖아요, 그죠? 저도 하면서 막 신나요. 막 요거 하면 더 막 좋아져 보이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 딱 얼굴 보면은 여기 좋아지고 정말 디자인만 하면은 효과가 나오는 시술이죠.
그러고 제가 이제 다른 피부과에서 다른 시술들도 받아보고 했지만 일단 가장 놀랐던 포인트는 원장님의 손에서 정성이 느껴진다.
아, 한 샷 한 샷.
모두 다 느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저희도 그렇고 저희 그 왔던 나연이란 친구도 그렇고 손끝에서 정성이 묻어난다.
아, 그래요?
네.
차 안에 돌아가면서 와, 프로다 프로.
아, 이게 누워있으면 느껴지는구나. 아, 느껴지는구나.
네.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.
그런 말 들으니까 좀 뿌듯하네. <laughs> 자기한테 맞는 시술 찾아가지고 예뻐지는 거 많이들 잘 했으면 좋겠고, 피부과 시술은 굉장히 다양한데 정답은 없어요. 그래서 본인이 고민되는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상담받고 과한 시술보다는 본인한테 적합한 시술 안내받고 적절한 시기에 합리적인 비용으로 잘 시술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시술 받을 수 있도록 저 방쌤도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